뭐야? 응?
어디야?
낙엽.
매구.
낙엽. 아, 지지, 지지. 여기 지지.
그지?
응, 맞아. 짹짹이 어딨나 봐봐. 짹짹이. 어, 짹짹이.
떼떼기, 떼떼기, 먹어.
짹짹아. 어, 저기다. 어.
떼떼기 먹어.
짹짹이. 짹짹아.
떼떼기야.
짹짹아.
어?
짹짹이 어디 갔지?
와트, 와트.
버스.
응, 응, 응.
버스 지나갔네? 타요야, 타요?
저요.
타요. 지지, 지지. 지지지, 지지.
떼띠, 떼띠.
택시 지나가?
와와.
오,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떼띠.
택시.
아기.
뭐야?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응?
어? 어구구구구구구구구구. 아이고, 아이고. 안 와?
응.